오늘은 깨어있는 당신의 삶 가운데 처음 맞이하는 날이다.
새 아침이 밝으면 삶이 당신을 기다린다. 밝고 다채로운 삶이 묵은 하루가 가고 새로운 하루가 찾아왔다. 오늘을 어떻게 맞이할지 오직 당신에게 달려있다. 하루를 가슴 짓누르는 부담으로 여길 수도 있고 설레는 약속처럼 느낄 수도 있다. 당신을 위한 날이 밝았다며 기뻐할 수도 있고 기력도 없이 무덤덤하게 일과를 시작할 수도 있다. 오늘의 삶을 스스로 선택해본다. 살아있음에 대하여 감사하라. 오늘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 하루라는 점을 늘 마음에 새겨라. 물론 이런 노력이 반드시 큰 기쁨을 약속하는 것은 아닐지도 모른다. 하지만 당신이 삶을 선택하는 순간 자신의 힘과 더불어 살아 숨쉬는 생동감을 어루만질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반복되는 일상을 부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우리의 삶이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가만히 느껴보라. 나는 숨을 쉬고 있다. 이렇듯 나는 매순간 존재한다. 삶을 맛보고 있으며 날마다 새롭게 경험하고 있다. 어떤 날도 똑같은 날이 아니다. 우리는 모두 독특하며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이다. 얼마나 멋진 일인가. 매번 새로운 하루를 시작하라. 삶은 아름답다. 마주치는 사람마다 처음 만난 것처럼 설레이는 마음으로 바라보라. 처음 대하는 것처럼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일을 하라. 오늘은 깨어있는 당신의 삶 가운데 처음 맞이하는 날이다.